오늘은 황미쌀로 만든 황미밥으로 황미 누룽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그 맛은 어메이징합니다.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황미밥을 밤톨만하게 뜹니다. 밤톨만하게 뜹니다. 놓고 또 밤톨만하게 뜹니다. 좀 크네. 밤톨만하게 뜹니다. 네. 그리고 시간은 2분 놓고 김을 빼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하고 안에 잘 펴졌는지 한번 확인합니다. 이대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이대로 예열을 2분 동안 가열을 해 보겠습니다. 2분 정도 시간이 지나면 기계에서 알림음이 나옵니다. 그러면 레버를 당겨서 잘 들어줍니다. 그리고 누룽지를 다 된 게 아닙니다. 절반 정도가 된 건데 이거를 돌려줍니다. 돌려줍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이런 집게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대쪽을 놓고 2분을 네, 2분 정도 시간이 경과하면 기계에서 삐삐삐 하고 알림음이 울립니다. 그러면 누룽지가 완성됩니다. 네, 시간이 다 됐습니다. 레버를 당기고 올려주시면 맛있는 황미 누룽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색깔도 노릇노릇하니 정말 맛있게 익었습니다. 먹어볼까요? 구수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황미 누룽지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